안녕하세요. 당진 휴먼빌 부동산입니다. 오늘의 물건은 충남 당진시 송산면 상거리 계획관리지역 전원마을에 있는 아주 예쁘게 잘 지은 전원주택으로 주택 앞에 논밭이 쫙 펼쳐져 있어서 조망이 답답하지 않고 꽤 시원하게 느껴지는 주택입니다. 영상 속에서 보시면 주택 일곱 채가 나란히 있는데요. 맨 오른쪽에서 두 번째에 있는 뾰족 지붕에 서구적으로 보이는 집이 바로 오늘의 전원주택입니다. 집 외관이 주변에 있는 주택들이랑 좀 다르게 생겼는데요. 주택 외관만큼이나 내부도 숨어있는 공간이나 쓸모있는 공간이 많은 꽤 재미있는 주택이니 관심있게 시청해 주시기 바랍니다. 송산면 소재지 내에 있는 주택이라서 송산초등학교는 물론 행정복지센터도 가깝고 그 밖에 파출소, 농협, 우체국, 하나로마트 등이 있어서 일상생활을 하기에 꽤 편리한 곳이기도 합니다. 당진 종합병원이 오 점 사 킬로미터, 롯데마트 오 점 사 킬로미터, 버스터미널 오 점 팔 킬로미터, 당진시청 칠 점 사 킬로미터로 당진 시내에서도 아주 가까운 곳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. 주택 앞에 주차할 수 있는 공간이 있는데요. 지붕이 있어서 눈이 와도 자동차에 눈이 쌓이지 않아서 좋을 것 같네요. 주차장 옆에 일 층 현관으로 올라가는 계단이 있는데 이 계단을 통해서 주택 안으로 들어가 보겠습니다. 영상에서 보시면 거실 안쪽에 주방이 하나 있는데 베란다 쪽으로 넓은 바깥 주방이 하나 더 있다는 걸 알 수 있는데요. 이 바깥 주방은 냄새나는 생선을 굽거나, 어, 밖에서 바베큐 파티를 할 때 꽤 유용하게 사용할 수 있을 것 같은데 바깥 주방 안의 공간도 꽤 넓어서 아예 이곳에 식탁을 두고 생활을 하셔도 괜찮을 것 같습니다.
주택 일 층에는 방이 한 개가 있는데 드레스룸도 있고 또 넓은 발코니 공간이 있어서 안방으로 사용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정리해보면 일 층에는 방 한 개, 주방 두 개, 거실, 화장실이 한 개가 있는데 안쪽 주방 옆에 작은 문을 통해 나가, 나가면 창고로 쓰일 만한 기다란 공간이 있습니다. 이 층으로 올라가 보겠습니다. 이 층 입구에 중문이 있어서 난방비 절감 효과가 좋을 것 같고요.
이 층에는 작은 방이 두 개, 화장실이 한 개 있는데 천창이 있는 다락방도 있고 그 외에 방이라고는 할 수 없지만 아주 작은 공간이 있어서 잡동사니 짐들을 숨겨놓기 아주 좋을 것 같습니다. 일 층 바깥 주방 옆에는 텃밭이 있고 텃밭을 지나면 창고로 쓰면 딱 좋을 공간도 하나 숨어 있습니다. 텃밭은 면적이 크지 않아 상추나 고추 같은 작물을 키우면 될 것 같습니다. 거실 옆에도 기다란 공간이 있는데 앞에서도 말씀드렸지만 집안 곳곳에 숨어있는 공간이 있어서 여러가지 용도로 사용하면 좋을 것 같습니다. 본 주택의 매매가격은 이억 오천만 원입니다. 서울에서 가까운 이곳 당진에서 쾌적하고 여유 있는 전원 생활을 즐기시는 것도 괜-, 음, 괜찮은 선택이니 매수에 관심이 있으신 분은 저희 휴먼빌 부동산으로 문의해 주시기 바랍니다. 저희 휴먼빌 부동산은 매도인과 매수인 간 원활한 거래 성사를 위해 양측이 만족할 수 있는 최선의 중개가 되도록 노력하겠습니다. 부동산으로 방문해 주시면 현장 안내는 물론 더욱더 자세하게 상담해 드리겠습니다. 여러분의 구독과 좋아요는 영상 제작에 아주 큰 힘이 되오니 꼭 눌러주시면 감사하겠고요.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감사드립니다.